이 번입니다. 자, 오엑스 문제고요. 일단 기역은 맞습니다. 자, 이거는 자, 구간 관련된 연속의 정의입니다. 자, 일단 밑에 것부터 보겠습니다. 밑에가 캡처해 왔는데, 자, 개구간을 보면요. 개구간은 요런 게 개구간이죠. A라고 하고 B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뭐라고 했죠? 모든 점에서 연속이라고 했죠? 자, 모든 점에서 연속입니다. 자, 그러면 함수의 개구간에서 다 연속이겠죠? 개구간에서 연속일 겁니다. 당연한 거죠. 자, 근데 여기에요. 자, 우극한하고요. 함수값이 같다고 했죠? 그럼 연속이죠. 색칠됩니다. 여기는 좌극한하고 함수값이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도 색칠되죠? 그럼 무슨 구간이 됩니까? 폐구간이 되죠? 그럼 당연히 폐구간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연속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한 줄로 포함한 게 바로 기역입니다. 그냥 구간이라고 했네요. 자, 구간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는 자, 개구간일 수도 있고 폐구간일 수도 있겠죠? 근데 어차피 모든 점에서 연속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 함수 f는 구간 내에서 연속입니다. 자, 문구 자체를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맞, 맞는 말입니다. 자, 일단 니은도 맞습니다. 이것도 연속함수의 정의인데, 아, 합성함수의 연속의 정의입니다. 자, 보시면요. 자, 이 부분을 보겠습니다. 끝부분. 자, 연속이라고 했죠? 자, 그럼 함수값 있고 그 다음에 극한값이 있겠죠. 자, 이게 같은지로 확인해주면 되는데, 자, 문제에서요. 지금 G가 A에서 연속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연속이니까 함수값과 극한값과 같겠죠? 당연히 이건 같습니다. 자, 이거는 뭐 당연히 확인사살로만 되는 거고요. 자, 이것도 니은도 외워주세요. 자, 그리고 디귿이요. 자, 디귿이 당연히 틀렸죠? 왜냐면 우리가 미분 가능하면 연속입니다. 그치만 이후 역은 틀리죠? 자, 여기에 관한 건 반례 하나만 외워주시면 되죠. 빼축한 점. 자, 빼축한 점은, 빼축, 뾰족점은 연속이지만 미분이 불가능하죠? 자, 불가능한 점도 있기 때문에 명제에서는 반례가 있으면 안 됩니다. 틀렸습니다. 정답은 참인 걸 고르라고 했으니까 기역, 니은이 참입니다. 이상입니다.